흙표 흙침대의 전용 라텍스 패드는 편안함과 흙침대에서 나오는 원적외선의 효과를 그대로 담았습니다. 숲속에서 식물이 발산하는 피톤치드를 발생시켜 산림욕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산소를 만들어내고 탄산가스를 제거시킴으로써 편안하고 쾌적한 잠자리를 만들어드립니다. 이렇게 흙표 흙침대는 옛 고유 온돌방에서도 찾기 힘들었던 웰빙 기능을 담고 있으며 고객의 안전과 건강을 지켜드립니다. 흙표 흙침대는 고객의 사랑을 지향하는 기업입니다. 전국 세계 지점 물류센터의 체계적인 운영으로 본사 정직원이 배송과 에이에스를 직접 관리합니다. 이는 세계 최고의 서비스를 지향하는 흙표 흙침대의 신념입니다. 평생 에이에스를 책임지는 믿을 수 있는 기업으로서 언제나 고객 곁에서 편의와 안전을 약속드립니다.